그야말로 누렁이네. 누렁이. 이거 지금 오늘 이걸 걸어. 아니지, 오늘은 엘리베이터 타고.
아니지, 엘리베이터 타고. 저희 1990년대에 왔을 때만 해도 엘리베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바뀌었다고 하니까 한번 엘리베이터를 타고 좀 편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걸어 올라갈 땐 솔직히 힘들긴 하더라고. 날씨도 덥고 그때 5월달이었나? 꽤 더웠잖아.
더웠지.
이거
이걸 같이 봐.
Da ist keine Aussicht.
내가 이거 처음 탄 데가.
홍콩 아니야?
홍콩 그 전에도 탔는데. 어휴, 깜짝이야.
때.
이놈이 휘청거리네.
Ach so, das muss ja was.
아, 저 케이블 봐.
이걸 타고 어떻게 올라가?
이걸로 끌고 올라가는 이 케이블.
스위스에도 있다 이게.
Hier, in dieser Schrift hier, es ist, wenn du runterkommst.
그러겠지.
용프라고 할 때도 이게 있었고. 중국 가서도 몇 번 탔다 이런 거.
Long ist down.
중국 가서.
N. L und das ist wie NG.
여기 칼라를 다 다르게 했구나. Blue, yellow, orange.
Zusammen ist long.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어떻게 생겼었는지.
꽤 오래 생각한다 보구나.
그럼 80년대
아유, 아유, 그러면 뭐.
후반에 뭐.
여기서 형님 한 3, 40분만 보고 가시자고요.
그럼요. 30년을 넘었어.
이곳이 치앙마이에선 최고로 유명한 관광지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 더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도 안내받고 올라왔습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이게 와불이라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불상인데 또 젊은이들이 다 저렇게 손을 보고 있네요.
빨리 끝나고 공치러 가야지. 이 생각만 하니 뭐.
우리 영보 친구는 절실한 아주 독실한 불자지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거예요. 이렇게 훑어보고 간다 하는 거.
못 한번. 야, 네 손이 부서지나 걔가 부서지나 해봐라. 해봐. 오.
키소리까지는 아니지만
오, 맞춰서 노래 한 곡 치자 한번.
저게 타악기로 두들기는 게 아니고 문질러서 소리를 내는 거네요.
안 나네? 안 나는데? 하네? 나는 나는데?
그러면 소리를 일단 낸 다음에 문질러봐.
응? 안 되네?
쟤보고 다시 한번 해달라고 그럴까?
어? 왜 안 나냐?
아, 이거 면제 우리하고는 달라. 이거 요령이 있더라고.
어? 났다?
캄보디아?
응? 안 되지?
네. 그래서 그 이렇게 있는 거지. 얘는
아, 안 돼.
안 돼.
그냥 이게 마취 상태로 이렇게
오, 오, 오.
마음이 부족해서 그러시지 뭐 승주 형님은 <laughs> 소리가 안 나죠?
너 손이 말라서 안 돼. 해보세요.
희한하네.
연기해봐봐.
야, 침 바르고 해야 되나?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신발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침 발라야 돼? 아니.
오빠 그거는 딴 데 가서 했을 때 거 아니야?
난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건 밤에 오는 거고. 안 나지? 오, 쟤는 엄청 크게 나는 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된다. 더 하면 이제 커져요. 점점 커져요.
그치?
아.
이야.
우리는 아무나 하니?
야, 여기 법사님 한번 해보시라 그래. 또 소리가 나더라니까.
승주야, 내일 아침에 다시 올게. 너 계속 오고 있어라.
자, 이제 법사처 해봐.
너 해봐. 불자가 해도 안 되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그럼.
아니, 제가 저 위에서부터 어떻게 훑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근데 뭐가 방법이 있겠지.
그럼 개종해야겠다, 야. <laughs> 에이, 시라니.
안 되는구나, 이게.
벌써 이게 약이 이게
이거 때리는 거고.
아니야, 지금 안 때리잖아.
저 형 사탕 때리지 않아 지금?
안 돼.
지난해. 야, 이거는 뭐야? 카멜레온이야?
저 안쪽으로 저건 진짜 상아. 이건 목각이야? 아닌데.
나무야?
관세음보살. 저기서부터 다 이 관세음보살이야. 관세음보살이 여러 형태가 있지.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수월보살, 관음보살. 열애는 부처님이고 이거는 보살이고.
부처님이고.
살아있는 보살은 너고.
응? 아, 무슨 말씀을?
아, 너 연기 기도했어? 영보 오늘 고리나라고?
아유,
했지?
태국에만 있는 와불이요? 아니면 동남아에나
아니야, 우리나라도 있어.
아이, 다 있어. 우리나라도 있어.
우리나라에도 있어?
어휴, 그러면 강화도 보문사 가면
어, 그래. 엄청 큰 거 있지.
거기도.
와불상 엄청 큰 거 있어. 우리나라 제일 큰 거.
불교에는 무지하다 보니.
많다고 그러지만
치앙마이에서 그러면 특별히 놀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그냥 우리 같은 사람은 건전하니까 공이나 치고 산이나 보고.
그러니까 너무 건전해서
<laughs>
멍 때리는 거. 그래서 멍순이 아니야? <laughs>